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방금 5분 전에 홍콩 ETF 발표로 인해서 30조 규모의 자금으로 신규 상장에 유력한 코인이 떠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 코인 알려드리고 코인 분석해 드릴 테니까 뒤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5초도 안 걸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야말로 5분 전에 발표가 떴죠. 홍콩 ETF 관련된 자금으로 신규 상장이 유력한 업비트 코인, 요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내일 자정쯤에 신규 상장되고 300에서 500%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그야말로 대박 신규 상장 코인입니다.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홍콩 ETF 자금을 통해서 내일 자정쯤에 신규 상장될 대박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윳돈 있으시면 뭐 10만원, 50만원, 100만원 반드시 요 코인 좀 묻어두시면 내일 신규 상장 이후에 쭉쭉쭉 폭등 나올 거니까 반드시 요 코인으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해당 코인 관련돼서 이렇게 블록딜 자금들이 모이면서 신규 상장 준비를 마쳤고 여러가지 연합 코인들의 힘에 힘입어서 또 한 번 신규 상장 이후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차트만 봐도 이렇게 홍콩 ETF 관련된 발표 직후 엄청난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들이 그야말로 쓸어 담고 있다. 오늘만 해도 큰 상승 나와줬는데 바이낸스와 업비트 내일 상장 이후에 진짜 어마무시한 300% 이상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신규 코인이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 관련돼서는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었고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돼서 입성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지금 임박했고 홍콩과 중국에서 해당 코인 관련돼서 거래소 라이센스와 ETF 심사 서류 제출을 했다는 것이 기사까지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이 함께 밀어주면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다. 자, 4월 25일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응원 문자 보내주셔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바로 내일 자정에 신규 상장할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내일 신규 상장할 코인 얼마에 들어가고 얼마에 팔면 될지 여러분들께 다 문자 드리니까 100% 무료 문자 받아보시면 되고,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바로 업비트를 통해서 내일 신규 상장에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폭등하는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내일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요 땡땡땡땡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요 코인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 나올 때 수익 챙기시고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바라는 거 없고 그저 여러분들이 계좌 복구하고 얼른 얼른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3438-4821번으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내일 돈 벌 수 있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